형이 그 형이 그럼 나이가 지금 어떻게 되시죠?
빠른 구십사 년생.
그럼 나이가 서른셋.
서른셋인가? 서른넷인가?
아, 여기서 만약에 나 서른둘이야 라고 했으면 제가 바로 용승아라고 하려고 했는데.
Classic physique가 좋아. 그냥 classic physique가 좋고, 어, physique는
아, 누가 가장 경쟁 상대로 약간 느껴져요?
어,
자, 근데 운동 촬영이 끝나고 이제 다음 스케줄이 있다 보니까 또 이렇게 급할 때는 실온보관 닭가슴살을 먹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실온보관 닭가슴살과 미트리에 한입 구운 고구마 먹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운동이 끝난 직후에 보충제 먹고 한 시간이 채 되기 전에 이제 항상 식사를 좀 하는 편이에요. 근데 가장 많이 이용, 애용하고 있죠. 이게 아무래도 좀 집으로 이동하는 시간이나 다른 스케줄로 이동하는 시간이나 먹어야 되는 준비도 이런 과정도 있는데 그런 걸 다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실온 닭가슴살로 끼니를 조금 챙겨 먹고 있습니다. 운동 직후의 끼니는 항상 실온닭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입 구운 고구마 이것도 먹고 있는데 난 개인적으로 겨울보다 여름에 한입 구운 고구마를 먹는 게 더 맛있어요. 왜냐? 지금 냉동 상태잖아요. 밖에 한두 시간만 있으면 바로 녹아요. 그러면 어떤 모양이 되냐? 약간 되게 차가운 고구마예요. 이게 무슨 맛이냐면 아이스크림 같아요. 아이스 고구마 같은 맛이 나요. 아이스 고구마. 고정 댓글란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ambassador 할인 쿠폰이 있다고 합니다. 실온 닭가슴살이나 우형재 정식 할인 쿠폰 받아가셔서 아주 좋은 혜택으로 구매하시고 맛있게 드시고 칠월에도 슈퍼 세일 이벤트를 또 한다고 합니다. 상품별로 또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슈퍼 세일 그 할인 품목들이 다 있을 거예요. 그거 보시고 또 재미난 쇼핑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자이언트 볶음밥 같은 경우에는 최대 네 팩? 네 팩 맞아요? 잘못한 거 아니에요? 두 팩 아니에요?
최대 네 배.
네 팩 맞아요?
최대 네 배.
최대 네 팩까지 증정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자이언트 볶음밥, 어, 우형재 정식도 많이 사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형재 정식을 이때 사야 되는 거지.
그치. 이제 또 남은 여름 기간 열심히 운동하시고 몸 만드셔서 행복한 여름 보내셨으면 좋겠고, 그 과정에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식단하지 마시고 우형재 정식이나 이런 실온보관 닭가슴살, 구운 고구마처럼 행복하게 식단하시면서 멋지게 몸 만드시고 이쁘게 몸 만드시고 행복한 무더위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게스트, 월드컵보다 모시기 힘든 남자, 우리나라 내추럴 바디빌딩 중에 가장 강도가 살벌하고 가장 많은 팬층을 보유하고 내추럴이라고는 볼 수 없는 근질과 강도를 가진 우리 내추럴 보디빌딩계의 GOAT 중에 GOAT 최한진 형님과 <laughs> 어깨를 나란히 할, 할 뻔했던 용승 형님.
자, 정진! 네, 안녕하십니까.
아, 이게 나 한진이 얘기였구나.
반갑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아. 아, 저는 준비하고 있었죠. 아, 계속 준비하는데 뭔가 서론이 길어가지고. 네.
아무튼 모시기 너무 힘든 모시기 힘든 용승 형님을 함께 푸시 데이
아, 오케이. 그럼 오늘 미슐랭 스타일로 한번 전식, 본식, 디저트까지. 네.
해보죠 뭐. 네.
아무즈부시부터 가시죠.
뭐부터요?
아무즈부시.
아무즈부시가 뭐예요?
전체 요리.
야.
아, 역시 요리하셨던 분이거든요.
네. 네, 제가, 제가 이제 어, 어, 아닌 것 같지만 이제 대한민국 육군, 그러니까 제가 없으면 군대가 돌아가지 않았어요.
취사병이에요, 취사병. <laughs> 취사병. 그 짤 유명한 거 있잖아요.
아, 예. <laughs> 아, 브이제이 특공대.
브이제이 특공대, 브이제이 특공대 취사병 짤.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이제 자대 배치를 받고 갑자기 저를 호출을 하더라고요. 이등병 시절에 이제 자대 배치 딱 받고 딱 얘기하고 있는데 잠깐 행정반으로 행정반으로 이렇게 하고 딱 왔어요. 와가지고 이병 이용승이라니까 너가 밥이 맛없다고 말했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웃으시면서 맞아 어 이렇게 이제 예.
형, 그 아까 저희 잡담을 많이 해서 좀 길을 잃으신 것 같은데 <laughs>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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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었다 갈까요?
어, 예. 아, 다시, 다시, 다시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 용승 형과 함께 밀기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보시죠, 형님. 뭐부터 하세요?
오늘 플라이부터 갈까요?
아, 좋아요.
플라이 가고 오늘은 좀 약간 강도 있게 한번 가보시죠.
어, 전, 전 언제든지 강도 있게 가죠.
요즘에 좀 해이해진 것 같아가지고 그 철권의 헤이아치도 아니고 너무 해이해졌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 쉽지 않겠는데?
Let's go!
형, 플라이 제가 읊어드릴게요.
네.
디렉스, 아스날, 짐레코, 라이프 피트니스, 이렇게 네 개의 플라이가 있습니다. 저희 엠케이에는. 그 보통은 이제 저는 케이블이요.
보통은 뭐부터 해? 아, 어, 케이블 가자. 케... 아, 와, 씨, 이렇게 치네. 아, 자, 가시죠. 케이블, 케이블. 그래, 가자. 한 칠십 파운드부터 갈까요?
예. 왜요, 왜요, 왜요?
높이가 돼요.
아, 새, 어, 오늘 운동 잘 될 것 같아. 그 용승 형만큼 벌써 이 motivation을 주는 사람이 없어요. 이 표정 보세요. 됐어. 일곱.
그 옛날에 제가 영어학원 다닐 때 항상 선생님이 마지막에 attention, bye, see ya 이런 거 있었거든요. 항상 tension, attention 비슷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attention, 집중, 텐션, 텐션, 오케이?
용승 형 원래 이런 캐릭터였나?
하나, 열, 하나,
음.
넷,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음.
다섯, 오케이.
왜요?
아니, 목소리 삑사리 따가지고.
아.
어, 어. 아, 나 근데 궁금한 게 생겼어. 손에 반지를 끼고 있잖아.
예.
근데 이게 그 마모 생기지 않아? 이거 은이야? 은?
그럴 거예요, 아마.
그러면은 너 운동할 때 따라다니면서 이거 사금 채취하면은 하나 반지 만들 수 있겠다. 들어가자! 아, 무게 올렸구나. 어, 오케이. 예.
용승이, 용승이 진짜. 의욕이, 의욕이 좋으시다. 그러니까.
형이 그, 형이 그럼 나이가 지금 어떻게 되시죠?
지금 빠른 구십사 년생.
그럼 나이가 아니, <laughs> 자기 나이를 모르겠다는 게 말이 돼요?
나이는 모르겠어. 어, 나이 네이버에 치면 나옵니다.
형, 형, 형 나이 빨리 말씀해 주세요.
서른셋인가?
서른셋.
서른넷인가?
아, 여기서 만약에 나 서른둘이야 라고 했으면 제가 바로 용승아라고 하려고 했는데. <laughs>
<laughs> 근데 사실 나는 이제 나이를 누군가와 이렇게 대화하거나 이렇게 인연을 이어갈 때 나이를 안 물어봐.
네. 아, 그래요?
어, 왜냐면 그냥 아, 그런 거라기보다는 <laughs> 그래서 형들도 나이가 몇인지를 몰라.
회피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이제 나보다 형님, 나보다 아우 요런 느낌으로.
아, 오케이.
왜냐면 나이가 사실 나중에 되면은 의미가 없어. 그냥 숫자야.
형, 맞아요, 맞아요. 그건 맞아요.
어.
짜.
근데 이제 그런 거는 확실하게 해야 돼요. 이게 뭐 빠른이든 아니든 제가 이제 뭐 구십삼 년 친구들이랑 있는 것도 서로 이, 이상해지기 때문에 저는 아무렇지도 않진 않아요.
맞아, 맞아. 확실해. 맞아, 맞아, 맞아. 지금 신경 쓰이죠? 지금 그런 거 살짝 신경 쓰이죠?
신경은 쓰이는데 사실 액면가가 그 세상의 풍파를 정면으로 직방으로 맞다 보니까 얼굴이 다행히 이래가지고 다행입니다.
네. 아, 이게 근데 다행히 교통 정리가 다 되어 있어서.
음, 음, 음. 살짝씩 살짝씩 어, 안 되겠어. 오늘 그냥 근육 파괴술로 오늘 초고강도로 오늘 훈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초고강도. 그 쾌걸근육맹의 근육 파괴술 있죠? 빵 찍는 거. 그걸로 오늘 가겠습니다.
아, 근데 아까 나이 상관없다고 하셨는데 왜 화가 나셨어요?
지금 약간 여기가 뜨거워요. 네. 이제 뭐 프레스 하나 밀어야 되지 않을까?
그쵸.
스미스 머신 갈까? 아니면은
형님, 형님이 좋아하시는 프리 웨이트가 하나 있으실 거 아니에요?
프리 웨이트?
아, 그 약간 이렇게 원정 운동 모셔놓고 프리 웨이트 하는 건 좀 예의가 아닌가?
그래서 좀 약간 서운할 뻔했는데 사실 요 아니 머신 그럴 거면은 그럴 거면 체육공원 가서 하지 왜?
<laughs> 아니, 아니 제가 아, 제가 왜냐면, 왜냐면 제가 원정 운동을 가도 자꾸 프리 웨이트를 꼭 해요.
어 어 어. 맞아.
하나씩은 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덤벨 하시죠, 형님.
아, 덤벨 오십 킬로그램 여기 있잖아.
있어요, 있어요.
오, 덤벨로 가시죠.
덤벨 가시죠.
Let's go.
아, 지금 바로 가요?
아, 한 번 해? 아니, 뭐 어쩌겠다는 거야. 아니, 허허.
와, 나 근데 엠케이에서 운동하면서 같이 이렇게 운동하면서 케이블 끝나고 손잡이 정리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네, 네, 할게, 네, 할게, 네, 할게. 아, 진짜? 어, 고마워요.
일부러 또 정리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다른 것.
아니, 근데 일부러라는 말이 들어가면 이상하게 웃겨요.
형, 형, 이거
이게 제가 찔려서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스텝 박스도.
아, 스텝.
<laughs> 장난이야, 장난, 장난이야, 장난, 장난이야, 장난, 장난.
그냥 뭐, 빗자루 있어요, 빗자루? 빗자루 다.
열, 와. 형님은 그 다이어트 근질 강도 하면은 또 형님이잖아요. 근데 형님은 아픈 데는 없으세요?
그 아픈 데라는 게 뭐 관절이라든.
네, 관절이나 약간.
관절, 그렇게 없었던 것 같은데.
와, 인자강 맞네.
근데 이제 팔꿈치가 가끔씩 피로도 때문에, 피로도 때문에 아플 때 있는데 그때는 이제 휴식을 하지.
아,
아, 이건 이제 프랑스에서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유가 항상 이제 팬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셨는데 한 번 더 말씀드리면 그냥 해보고 싶었어요. 살고, 살면서 아, 이 문신을 한다는 건 어떤 느낌일까? 그래서 이제 지금은 더 이상 연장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 뭐 문신을 뭐 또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은 없는데 살면서 이걸 했을 때 후회한 적이 있냐 하면은 아니요. 그냥 너무 잘해본 것 같아.
멋, 근데 멋있어요. 이, 이, 이 한쪽도 더 있으면 좀 멋있었을 것 같긴 해. 양쪽으로. 어, 양쪽으로. 이렇게. 약간 그 유에프씨 선수들처럼 양쪽 이렇게 있으면.
와, 자기 몸 아니라고 이제 그냥, 그냥 막 그냥 인간 도화지 그냥 생각을 해버리는 거야. 맞지?
근데 왜 권총이에요?
근데 제가 그때 진짜 생각이 없었던 게 그냥 거기서 추천해달라 했어.
아.
에. 내 몸에 하는 건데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
근데 이게 참 낭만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낭만이 있어요.
무슨 얘기 하려고.
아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가 앞뒤 생각 안 하고 하고 싶은 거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 당시.
그치, 그치, 그치.
와, 근질 봐. 아, 부럽다. 나도 이런 등, 등에 저런 근질 갖고 싶다. 둘, 아홉, 열.
어? 열. 야, 가벼워, 가벼워.
무거워요, 형. <laughs> 역시 프리 웨이트죠.
그치.
아무리 머신이 좋아도.
이게 프리 웨이트는 사실 무게를 잡으려고 미세한 협응근들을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머신은 좀 더 고립에 맞춰지게 밀 수 있다면 얘는 프리 웨이트답게 빵빵 쳐야 돼요.
보고 계신가요, 머신 회사 대표님들? 저는 머신의 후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머신만큼 좋은 건 없는 것 같아.
넷, 다섯,
봐봐, 봐봐. 이거 흔들리잖아. 근데 머신은 달라.
어, 열, 어. 자기가 생각해도 웃겨, 지금. <laughs> 융화됐어. 돈미세 융화됐어요.
그치? 이게 방금 보셨다시피 머신은 아무래도 그 궤적이 과학적으로 몇 천 번의 그 실험으로 만들어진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뭐 파나타나 뭐 사이벡스, 해머스트렝스, 렉스코, 뭐 렉스코 이런 것 있잖아요.
전 짐레코보다 렉스코. 전 짐레코.
머신이 최고다.
기구가 더 좋다, 프리 웨이트보다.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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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떻게 보면 뭐야 이거. 자, 야, 보호대 착용하겠습니다.
형 몬스터짐 나가시죠?
몬스터짐 나가려고 지금 계획 중에는 있어.
아, 또 몬짐에서 다 같이 붙겠네요.
그쵸? 이게 또, 또 우리 선우 형님이 또 이제 종국이 형이랑 같이, 종국이 형님이 이제 아인슈타인 그걸로 이제 맞나?
그쵸? 왜, 왜, 왜 눈치를 보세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다시 한번. 종국이 형님 브랜드 뭐라고요?
아이언스테인
<laughs> 아이언슈타인이요? <laughs>
그런 게 있어. 노이즈 마케팅이라고. 뭐? 아인슈타인 뭐? 뭐? Let's go!
Let's go.
죽자!
Ay, damn, I'm
안 도와줘도 돼.
네.
cold, I'm so clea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Look at me go, yeah, get on my team. Been on a roll, I got what I need. Look at me, I go, look at me, I go in. Damn, I'm cold, I'm so clean. Look at me, I'm so fresh, so clean.
여덟,
Bringing it on, stack it with ease. Look at me, I go, look at me, I go.
아홉.
도와주지 마.
Ay.
안 도와줄 거예요.
You know it's going down, going down.
나이스, 열.
Ay, yeah, we bout to turn it up. One time for the one time. Ay, talk that talk for me one time.
오.
Me and you another same, that's no lie.
가자.
Different shit, I be putting it in motion. I got it stacked to the rim, ay. All I do is touch that rim, ay. And get a cup from the win, ay.
다섯, 열 개 할 거야. 여섯,
And we ain't nothing like them, ay.
일곱,
Yeah, that's really in my D N A.
여덟.
Yeah. Damn, I'm cold, I'm so clean.
안 하고 있다. 가자.
Look at me go, yeah.
오케이.
Get on my team. Been on a roll, I got what I
우와. 나이스.
어, 감사합니다. 잘 들어왔다.
아, 근데 벗으면서 꼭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벗으면서
아니, 저희 구독자들은 이런 거 좋아해요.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그랬어요?
어, 약간 그런 느낌?
아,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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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서, 멋있어서, 멋있어서.
<laughs> 아, 장난이에요, 장난.
들어갈 준비. 약간 이, 이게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아, 예, 맞아요. 점점 이제 약간 찌리리공처럼 되거든요, 제가.
찌, 찌리공.
예. 원래는 군볼로 있다가, 군볼처럼 이렇게 웃고 있다가, 들어갈 때 되면 찌리리공이 돼요. 이렇게.
아, 찌리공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제가 또 포켓몬스터 되게 좋아해가지고.
하나, 둘, 셋, 아홉, 열. 아, 용승 형님하고 다음에 하체를 한번 같이 해야 되는데.
아, 좋아.
살짝 보고 비웃, 비웃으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제 기억으로는, 이거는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때 은총 형님이랑 같이 하체 촬영할 때 있지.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끝나고 제가 좀 찝찝해가지고 스쿼트를 했었거든요? 같이 하다가 도망갔잖아. 제가 도망갔어요. 제가 말 안 했거든요.
에이, 에이.
갑자기, 아니, 아니, 아니.
형 도망가다녀.
갑자기 백팔십 킬로그램 딱 들어가려고 하니까, 아, 잠깐만. 아, 신호 왔어. 아, 형님, 저 화장실, 화장실 갈게요 하고.
아, 그때 배 아팠어요, 배 아팠어요. 나 화장실 갔다 와서 다시 했잖아요.
안 했어.
그래요?
<laughs> 내가 그걸 했으면 말 안 했지. <laughs> 여덟, 아홉, 예.
우와. 시합 준비할 때도 루틴은 똑같아요, 항상.
그치. 늘 하던 대로. 왜냐하면 나한테는 시즌과 극시즌밖에 없어.
하던 대로.
예.
비시즌이란 없죠.
비시즌이 어딨어, 선수한테. 그냥 하는 거지, 그냥.
근데 왜 체중이 늘어요, 그러면?
아, 다, 다시 한번 더 해요.
근데 왜 체중이 늘어요?
아, 체중이 왜 올라가냐고요? 아, 왜냐면 이제 시즌은 극시즌 때 이제 깎아나가기 위한 그 어느 정도 이제 웨이트를 올리는 그런 단계고요. 비시즌은 놓았다. 그냥 놓았다. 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간 오늘 약간 이 대 일 느낌이어가지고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하나 더.
이런 플레이트 로드는 약간 프리 웨이트에 좀 더 가깝기 때문에 장력이 계속 걸려져 있는 케이블을 꼭 넣어줘야 돼요. 이게 중량을 치는 건 솔직히 플레이 로드가 플레이 plate load가 재밌어요.
그래서 이 아틀란티스가 그 케이블 끈으로 이어져 있는 머신들이 좋은 게 되게 많대요.
예.
형, 그럼 올해도 벤에이더 가는 게 목표겠네요.
그치? 왜냐면 벤에이더에서 이제 올림피아를 나갈 수 있는 거니까.
이번에 진짜 라인업 진짜 짱짱하다. 권준, 기관이 형님, 한진이 형님, 용승이 형.
누가 가장 경쟁
맞아요.
끝나고 말.
끝났으니까 바로 물어볼게요. 형, 누가 가장 경쟁 상대로 <laughs> 누가 가장 경쟁 상대로 약간 느껴져요?
어, 한진영을 잡아야지.
아니, 아니 솔직하게.
한진영을 잡아야지.
그래요? 한진이 형이 이제 가장 큰 벽.
당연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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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퍼스트 플레이어가 목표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올해 한진이 형님을 잡기 위해서 가장 노력을 한 것.
사실 이번에는 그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표현력을 좀 더 신경을 쓰려고 해.
아,
뭔가 어, 사이즈적인 부분은 시간이 가면 커질 거고 그 한계가 있는 동안은 커지겠지만 표현하는 거를 좀 더 신경을 많이 쓰려고 해. 표현.
포징.
그렇지. 왜냐면 무대는 결국은 내가 얼마나 내 가진 거를 표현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그럼요.
그래서 이제 표현에 좀 더 신경을 쓰려고 합니다.
맞아요.
그런 입장에서 작년 쇼맨 어땠어요? 작년 우형재 쇼맨.
아, 아니 근데 그때 술 먹고 올라간 거 아니지?
아니,
아, 장난이고 제가 그때 이제 형제 그때 무대를 이렇게 보면서 아, 이 친구는 말 그대로 진짜 쇼맨이다.
그러니까 이게 즐길 줄 아는 친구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표현을 할 줄 안 거죠. 그때도 제가 그때 인상 깊게 생각했던 말을 형제도 했는데, 돈을 쓰고 이제 나를 보러 와주는 사람들에 대한 그런 보답, 이런 거에 대한 마인드에서 제가 엄청나게 높게 삽니다. 굉장히 제가 좋아해요, 그런 말을. 그게 프로고. 그래서 좋아해요, 제가.
형, 그러면은 내년에 저처럼 약간 댄스도 추구하시는 건가요, 이번에?
아, 저요? 바지 벗는 거 빼고는 다 할 수 있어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형이 그 은총 형이 맨날 형님한테 하시는 말씀이 벤웨이더에서 physique 뛰면 의외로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다고 그런 말씀 하시죠.
아, 말씀하시더라고. 팔도 좋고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말 들으면 어때요? 형님은 생각이 좀
어, 나는 좋지. 좋은데
어, 그럼 physique 뛸 의향이 있으세요?
아니? 왜냐면 클피 classic physique가 좋아.
맞아.
그냥 classic physique가 좋고, 어, physique는
아, 표정에서 다 나온다 지금. 형 못 숨기고 있어요, 표정에서.
아이 몰아가지 마. 아이 진짜 몰아가는 거예요. 아 진짜.
<laughs> physique는, physique는.
왜냐하면 저는 classic physique의 그 표현하는, 솔직히 하체 까는 종목이 좋아요. 진짜 노력에 있어서는 그 누구한테도 지지 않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살아오고 있고 해오고 있고, 저는 이 하체를 깠을 때 그 희열이 있잖아, 약간.
아,
어, 진짜 희열이 되게 좋아. 그런 게 있어. 근데 이게 몰아가니까 잠깐 분위기가 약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피지크는 반만 노력한다.
야, 이거 <laughs> 어떻게 돼? 끊임, 끊임없이 이게 들어오시네요.
그러니까 용승이 형이 약간 하고 싶은 말은 이제 physique 수습이 안 되네요, 형. 아, physique는 노력보다 재능의 영역이다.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왜냐면 노력으로 다 쳐 바를 수 있다.
아,
어, 그렇지.
아, 노력이 재능을 이긴다? 근데 재능 있는 사람이 노력까지 하면 어떡해요?
그 사람 잘 때 더 해야지.
근데 그 사람도 잘, 다른 사람도 잘 때 하면 어떡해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그 사람 깨어있을 때 그냥 더 하는 거야? 난 그냥 죽을래, 그냥. 그러면서.
이 토크에서 죽으시는 거죠.
아, 저 오늘 그냥, 아, 안 돼요. 와이프 있어서 안 돼요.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야, 제가 둘이 지금.
<laughs> 약간 과장되면은 내가 올해 한진 형님 못 꺾으면은 <laughs>
아, 야. 아, 그러면 이제 형제는 라이벌이 누구라고 생각해?
저요?
어.
저는 작년에 저요.
야, 그거는 기본, 야, 그거는 기본 베이스로. 지- 야, 아, 당황스럽네. 둘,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열. 어, 안녕하세요.
어! 어!
누구신지 아세요?
롱패딩자. 어. 아, 최근에 은총이 형이랑 촬영하면서 그 듣는 소문에 의하면 요즘에 좀 너무 그 엄청난 인기에 힘입어서 여 근처에 모든 여성분들을 다 섭렵하고 계시다는데 그게 아, 사실입니까?
네.
그럼요.
아, <laughs> 귀여워. 귀여워. 여덟, 아홉,
네, 다섯,
열.
Truth be told, when I wonder what the future holds, it takes me out of the
하나, 둘,
여덟,
present. New moon waxing, full moon waning crescent.
아홉, 열, 하나.
Life cycles, teammates or rivals.
이번에는 그냥 목숨 걸게.
네.
어, 목숨 걸게. 이번에 못하면? 어, 이번에 열두 개, 열두 개 못하면.
못하면 몬스터짐 프로쇼 이 위, 해야 일 등.
주식 떨어진다.
예! 아,
어어어어어, 떨구면 안 돼요, 떨구면 안 돼요, 떨구면 안 돼요, 떨구면 안 돼요, 떨구면 안 돼요.
아니, 아니, 아, 자, one, two, one, two.
몬스터짐 이 위예요. 떨구면 몬스터짐 이 위예요. 떨구면 몬스터짐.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피 같은 돈.
예!
아홉, 안 돼, 해야 돼, 해야 돼.
이게 뭘 걸고 하면 잘 안 되네.
맞아요. 바로 고, 바로 고. 이번에
아니 근데 몬스터짐 이기보다는 주식이 컸던 것 같은데.
아니, 막타를 있잖아.
열, 하나, 오케이.
이렇게.
하나, 둘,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와, 일곱, 여덟. 이게 또 용승형 하면 이 칼날 같은 엉덩이거든요.
오!
이런 이미지가 아니었는데 용승이 형 원래. 근데 지금, 지금이 제일 딱 좋은 이미지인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여기서 삼 킬로그램 더 날아가면 좀 무서워요. 진짜 수도손 그 자체여서 좀 무서워져요. 그때는 말 걸기도 좀 무섭고.
시합장에서 눈빛 막 이래가지고.
그 옛날 그 선, 대보 선배님들 엄청 살벌한 백스테이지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용승이 형.
음.
그 여기서 한 사, 오 킬로그램 더, 삼, 사 킬로그램 더 날아가면.
막 운기 잡고 막 그런.
그쵸, 막 어, 서포트 하다가 이제 탄 잘못 밟으면 뭐 하는 거야?
이게 아니요, <laughs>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약간 그런 느낌. <laughs> 그러니까 그럴 것 같다.
근데 막상 만나면 저 되게 잘 웃고 막 그래요. 예.
맞아요. 아무튼 오늘 운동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여기 와주셔가지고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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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오늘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아, 예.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어, 어, 어.
어, 저희 또 국보급 내추럴 보디빌더, 예.
아, 아.
칼 같은 대피, 주체할 수 없는 근육량, 그리고 이제 아, 아, 주체할 수 없는 근육량과 이 독보적인 캐릭터의 용승 형님과 함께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봤습니다.
약간 이러다 또 한신형 얘기야, 이거.
그래서 오늘 너무 와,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혹시 제 구독자분들에게 하실 말씀?
네. 아, 오늘 이렇게 또 형제 채널에 오랜만에 이렇게, 오랜만이 아니죠. 어, 처음 이렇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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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처음이죠? 어, 처음 아닌가? 그 까메오 출연은 몇 번 하셨었어요.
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제 이렇게 또 귀한 자리에 또 불러줘가지고, 이렇게 또 같이 촬영하면서 저도 에너지 많이 얻고 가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에너지 또 갖고 가서 올해 이제 계획한 시합들이 있는데 그 시합까지 또 이제 좋은 모습으로 또 여러분들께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죠.
또 시간이 될 때 또 같이 또 이렇게 또 불러주시면, 네.
그럼요. 아마 또 몬짐 때 되면은 내추럴 선수들끼리 많이 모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치. 근데 이제 그때가 가장 중요한 순간이다 보니까 아마 배려차에 좀 안 부르지도 않을까?
힘들, 그죠? 저, 어.
아, 부르지 말라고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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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고요.
어, 그, 종국 형님, 들으셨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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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아니. 종국이 형이 부르시면은 미국에 있다가도 바로 그냥 헤엄쳐서라도 오지.
<laughs>
비행기표가 없으면 태, 당연히 오지.
어, 어? 선우 형이 부르면요?
그냥 태평양 그냥, 아, 당연히 오지.
은총 형이 부르면요?
당연히 오지. 왜냐하면은, 왜냐하면 봐봐, 봐봐. 봐봐.
사랑합니다. 아무튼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네.
종국이 근데 진짜로 그 종국님 브랜드 이름 기억 안 나신대요.
근데 아이언, 어, 잘 그런 거.
잘 몰라요, 용승 형은. 아니, 녹음 따로 있다.
아, 진짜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